저 일단 그 이혼은 둘이 하는 거니까 두 가지 입장이 있을 거고 저는 이제 제 입장만 얘기하는 건데 그 일단 제가 이혼을 결정한 결정적인 사건이 있긴 했거든요. 저한테는 그큰 일은 아닐 수도 있는데 그 주차장에서 이게 조그만 사고가 있어서 이제 블랙박스를 보게 됐어요. 전 와이프 차에 블랙박스를 봤는데 영상에 이제 누구랑 통화하고 있는 내용이 딱 하나 있더라고요. 뭐, 그냥 잘 일어났냐, 뭐, 몇 시에 출발하냐, 그냥 굉장히 짧은 건데 이제 제가 이걸 가지고 물어봤죠. 이 통화가 누군지, 뭐, 어떻게 된 건지 상황을 물어보기 위해서 물어봤는데, 이제. 그래서. 제가 이걸 물어본 거에 대해서 약간 당황을 했는지, 이제 대답이 없더라고. 그래서 없어가지고. 냐고 물어봤거든요. 이제 거기 또 대답을 안 해서 말해 보라고 했더니 이제 그때 저한테 그런 말이에요. 뭔지 말해주면 제가 걔한테 가서 해코지를 할까봐 말을 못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감싼 거죠. 그 상황에서... 와... 배신감을 느끼지. 남편 입장에서... 거기에서 그때 딱... 이제 뭔가 깨졌어요. 제가 그냥... 딱 이렇게 하고 깨져가지고... 그 상황에서도 제가 아니라 그 친구를 감싸는 그... 전 와이프의 행동이... 강경했거든요. 그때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받아들였다가 받아들이지 못했다가 또 싸우게 되고 같은 얘기 또 반복하게 되고 합의점을 찾을 수가 없었던 거죠 이거는 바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그냥 신뢰의 문제인 것 같아서 그때 배신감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뭔가 믿음을 약간 좀 깨버리는 그런 게좀셌어요그 말이 저한테는 그래서 이혼을 고 저는 합의 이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앉아하시죠 짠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음. 너무 슬펐겠다 지금 나이가 좀 어리잖아요 나오신 분들이 음. 사랑을 보고 결혼 음, 둘이 알콩달콩 결혼했던 커플들이 많았을 것 같아서 음. 사랑의 신뢰가 깨지면 음, 되게 힘들 음. 것 같아요. 음. 어, 일단 나 같은 경우에는 얘기를 하면 사실 성격 차이가 좀 있었어. 어, 그 성격 차이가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광범위할 수 있는 부분인데, 어, 서로에 대한 이런. 강한 주장도 좀 있었고, 좀 서로가 사실은 이해하고 했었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거가 좀 부족했던 부분 때문에 좀 되게 많이 부딪혔던것 같아. 많이 싸웠구나. 그 사람은 되게 어, 어떻게 보면 어, 배포도 있고, 자기가 원하는 것도 하고 좀 이렇게. 그 이제 유지하고 좀 하고 싶어 하셨던 분인 것 같은데 사실은 뭐 연봉이라든지 내가 이제 그 능력에 대한 부분이 내 전에 대한 그 사람에게 사실은 조금 충족이 못 됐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누구가 이제 만족이라는 거는 사실 뭐다 다를 수 있겠지만 내가 이제 어 사실 제가 어... 벌어오는 돈에 대해서는 충분히 생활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 물건을 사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적인 게좀 씀씀이가 크다 보니까 조금 많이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더 자꾸 성격적으로 부딪히게 되고 그래서 좀 결심이 좀 많이 쓰게 된것 같아. 그런 상황이라고들 보면 될것 같아. 음. 협의 이혼을. 어, 나는 어, 합의 어, 해서 그냥 좋게 그냥. 잘 살아, 응원할게 이렇게 한 음. 케이스라고 보면 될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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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은 자기 직업이랑 자기 집안에 대한 프라이드가 굉장히 있는 분이었고 그래서 나는 그게 되게 멋있어 보였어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이드가 있다는 게 되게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을 했었고, 어떤 부분까지는 이 친구가 나를 많이 이끌어 줬다고 생각했었어. 도와주고 지원해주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친구가 원했던 나에 대한 상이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는 내 커리어에 대한 것보다는... 행복 내지는 평안, 안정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고 인걸 이제 그 친구랑 살면서 알게 됐고, 그래서 그리고 나도 내가 하고 싶었던 거를 이제 막 하고 싶었고, 이런 부분에서 내가 이 친구의 니즈를 만족시켜 주지 못하니까 굉장히 거기에 대한 불만을 얘기를 하고, 오히려. 나라는 사람에 대한 신뢰를 잃어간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심지어는 나를 부끄러워한다는 느낌까지 받고, 나는 이런 사람이고, 우리 집은 이런 집인데, 어울리는 사람이냐? 이런 얘기들을 들으니까, 되게 많이 힘들었고, 그 과정에서 건강도 많이 상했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당분간 입으로 밥을 먹을 수 없으니, 대학병원에 가서 코에서 식도로 연결되는 어떤 장치를 해줘서 그 상태로 이제 출근도 하고, 회사에서 일찍 들어가 보라 그래서 집에서 쉬는 쉬게 되었는데 오, 완전 스트레스 받았구나. 와, 그렇구나. 진짜 그 정도? 네. 그 정도까지 네. 갔어요? 네. 와. 와이프분이 그 모습을 보고 이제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나 나갔다 올게. 그래서 급한 일이 있나 보다라고 했는데. 어디 갔다 왔냐 그러니까 술집에서 술 먹고 왔다 그러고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앞으로 아무것도 배려받을 수 없겠거나 우리 부부 관계에서는 이제 그날 처음 별거의 시간을 가져보자고 이런 얘기를 했고요. 친구가 너무 불행하다는 얘기를 계속 저한테 하고 더 이상 내 능력으로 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없겠다. 되게 무기력함을 많이 느꼈어요. 나는 더 이상 너한테 행복을 만들어줄 수 없는 것 같으니 그리고 나도 행복해지고 싶으니 서로 의 행복을 찾아가자 이렇게 해서 갈라섰던 것 같아. 와 미룰려고 결혼한 게 아니었는데. 서운하지. 아아 <laughs> 어. 어. 나는 되게 오래 이 친구를 되게 오래 만났어 연애만 한5년반 정도 했고 <laughs> 오래 했네요. 어. 고등학교, 대학교 다 후배, 선후배 사이였고, 그 5년 반 동안 1년에 안 만나는 날이 5일 이내일 정도로 매일 만났어요. 매일 만나는 연애를 했고, 단한 번도 서로 언성을 높이면 싸운 적이 한 번도 없었어. 5년 반 동안 해서, 아, 이 정도라면 내 평생을 맡겨서 같이 가도 되겠다라는 확신을 너무 얻었었고. 매사에 자신감 넘치는 친구였고요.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결심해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네. 결혼 결심하고 프로포즈는 어떻게 하셨어요? 아. 아 잠시만. 음. 죄송해요. 말을 못 하겠어. 요 프포즈는 음, 저희 어머니께 인사를 가는 걸로 했었어요. 네. 추모공원에 가서 처음으로 5년 넘게 연애하면서 처음으로 인사를 시켰던 것 같아요. <laughs> 20살 때 예, 암투병을 하셨는데 늦게 암을 발견해서 투명생활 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유품이 목걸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걸어주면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네. 어 유품이야. 어 어떻게? 엄마 돌아가셨구나. 그래서 결혼도 개인적으로는 너무 행복한 결혼이었고. 근데 뭔가 사소한 걸로 뭐 트러블이 어쩔 수 없이 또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도 그렇게 수년간 싸운 적이 없는데 막상 이제 또 같이 지내다 보니까 마찰이 시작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친구 그냥 아 나는 너랑 못 살겠어 하고 짐을 싸서 나갔어. 근데 어뭐 이렇게 다투더라도 뭔가 상대방이 나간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했어. 짐을 싸갖고 나갔는데 막 캐리어에 짐 담아갖고 나갔는데 뭐지 이 상황은 뭐지? 그 친구와 이제 소원해지기 시작하면서 어. 그 친구가 이제 집을 나서기 한 3, 4개월 전부터는 목걸이 착용하지 않더라고요. 그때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내가 또 강요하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넘겼던 것 같아요. 그쪽 집에서는 내 딸도 귀책 사유가 없고, 너도 귀책 사유가 없다, 내가 들어보니까. 너네가 잘 얘기해야겠지만, 너희 젊은 나이에 뭐, 뭐 문제 없지 않냐? 떨어져 살아도 납득이 안 되더라고. 이유가 그걸 받아들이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 와, 고생했겠네. 다행히 내 친구들은, 친구들이 나 몰래 이혼식도 준비해 주고 축복한다고. 처음 들어봐. 그런 것도 있구나. 어, 어, 어. 멋진 친구들이랑. 처음 들어봐. 음. 어, 또 그런 게 있나 봐. 음. 네. 근데 말이 이혼식이고 뭐 친구들이 위로해 주는 그런 파티가 되겠지. 그, 타이틀만 이제 위로 이혼식이라고 하고 이제 위로를 해 주는 자리죠. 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와줬고 그때부터 나도 사는 데 자신감을 갖았던 음. 게 그 사람들이 나의 이혼해지는데 앞으로의 미래를 축복해 주러 많이 왔는 생각을 하니까 아, 그래도 주변에 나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 나잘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때부터 주변에도 잠, 어, 꺼리낌 없이 나의 이혼 사실을 얘기하고 설명하고 그럴 수 있어서 지금은 살면서 되게 어느 때보다 행복한 것 같아 멋있네 두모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행복합니다. 이혼 사유를 다 들어보니까 MZ돌싱이라고 왜안 힘들었겠습니까? 네. 나이나 국적을 떠나서 정말 이혼이라는 음. 건다 힘든 일인 것 같아요. 돌싱글즈에서 맞아요. 여러분 꼭 행복해지는 네. 모습 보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찾으셔야 돼 이제 행복을 네. 밝아지는 모습 기대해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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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년대생 MG 돌싱들이 궁금하다면 <laughs> 채널 돌싱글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Please like and subscribe. 채널 돌싱글즈에서 <laughs> 만나요.